드래곤님이 입학 후 한 달 지내다 보니 시간이 없는 중딩 국어 과학 독서까지 놓치, 맞죠. 너무 힘드네요. 사실 시간이 없다라기보단 효율적으로 쓰기가 어렵고 아이도 왜 이렇게 느려지는지요. 노는 시간이 있어야 하고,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머님. 블랙 드래곤님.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은 어머님. 그러니까 이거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시간도 니도 없고 나도 없는 거 맞거든요. 그러니까 니한테도 주어진 시간은 24시간, 내한테 주어진 시간도 24시간이라고. 그러면 어머님이 지금 이 얘기를 하시는 건 엄밀히 말하면 내가 이제 중학교 올라왔는데 초등학교 때에 대한 약간의 후회가 남는다는 거잖아요. 아, 내가 초등학교 때 이걸 조금 하고 올라왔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요것도 하려고 하니까 국어 중학교 가니까 좀 빡시다 이런 느낌이 후과시로 왔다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전교 1등 하는 애들한테도 이 마음이 있다고. 그러니까 전교 1등 하는 애들도 그럼 걔들은 우리가 봤을 적에 넘사벽이고 another level이기 때문에 걔들은 걱정과 근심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은 대신에 그 위치에 대한 포지션에 대한, 근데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포지션이 아직까지 나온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블랙 드래곤 님도 그러면 이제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어머님 불안감보다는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이게 맞지만 불안감 가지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신입생이잖아요. 그럼 어머님이 일단 먼저 <laughs> 그러니까 어머님이 먼저 뭘 결정하셔야 되냐면 얘가 1학기 때 시험이 있는지 2학기 때 시험이 있는지, 이제 신입생이잖아요. 그러면 1학기 때 시험이 있으면 지금 그래도 아직 한 달 남았잖아요. 한 달 남았으니까 중간고사에 주력하라고. 중간고사에, 왜냐면 이제 1학년 이제 애기잖아요. 애기니까 그럼 어떻게 주력하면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면 어머님 만약에 혼공으로 내 아이를 케어하고 계신다. 그러면 어머님 빨리 기출문제부터, 그러니까 그 학교 이제 학교가 정해졌으니까 그 학교에 해당하는 기출문제를 시간 안에 무조건 치셔야 돼요. 처음에는. 스텝 1은 일단 무조건 시간 안에 쳐갖고 얘가 몇 점 나오는지 보고, 그러면 그때부터 어머님이 아, 그러면 너네 학교 기출문제, 그리고 또 하나로만 풀지 마시고 한 2개 학년 정도, 2개년 정도의 기출문제를 일단 아이한테 먼저 시간 안에 풀어봐라고. 그러면 뭐가 생기겠어요? 목표 점수라는 게 생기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 중간고사 목표는 뭐 70이다, 80이다, 100이다. 그러면서 목표점을 자꾸 설정해줘야 된다고. 왜냐하면 어머님이 불안해 하시는 것만큼 아이도 불안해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머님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그래 많이 놀았네. 그러면 자 이제 일단 발등에 불 떨어졌네. 그렇지만 불부터 꺼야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줘야 애가 조금 아까 했잖아요. 마음의 <laughs> 위안이 되는 거, 위안과 공감은 엄마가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서 각 과목별로 약간의 그런 목표 설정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왜냐면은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는 시험 치는 과목이 4과목에서 5과목밖에 안 돼요. 우리 때처럼 많이 안 친다고. 4과목에 5과목밖에 안 치거든요. 그래 이틀 정도밖에 시험을 안 친단 말이에요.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서 중간고사 못 쳐도 돼 이런 말보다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어봤는데 점수가 요 정도 나오네? 그럼 우리 일단은 이번 스텝은 일단 목표치는 한 요 정도로 삼아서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근데 내가 점수가 만약에 7, 80점이 나왔다, 어머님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얘는 일단 교과서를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게 맞다고. 얘가 8, 90이 떴어. 아, 아쉽게 한두 개네? 그러면 얘는 잘하는 게 맞잖아요. 자, 그러면 그 한두 개가 실수였는지 실력이었는지 체크하면서 실력이었다. 그러면은 그 실력이 모질라는 거니까 심화 문제 같은 걸 좀 풀어주면 돼. 그러니까 교과서를 막 메인으로 볼 필요는 없고. 근데 만약에 뭔가 실수였어. 실수든 실력이든 간에 90점에서 100점 사이 나온 아이들 같은 경우 지금 하던 대로 그냥 하고 있으면 된다고. 단지 자, 우리의 목표는 100이지만 자, 그런데 우리가 왜 이걸 자꾸 실수할까? 그럼 네가 실수하는데 네가 한번 찾아보지 않으련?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 근데 밑에 점수면 아까 얘기했듯이 자꾸 일품이나 블랙라벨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교과서 문제를 자꾸 조금 더 교과서, 특히 연습 문제, 예제, 생각 더하기 이런 문제들을 조금 더 다루는 게 훨씬 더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점수를 획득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은 접근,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좀 접근을 하시면서 일단 발등에 불 하나 끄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여름 방학 때, 자, 우리가 이렇게 선행을 안 해서 개고생을 했네. 자, 그럼 우리 일단은 지금 늦었다고 싶을 때가 빠를 수도 있으니까 우리 일단 한번 달려볼까? 이렇게 해서 커리큘럼에 맞춰갖고 선행을 하시는 게 맞죠. 지금 그래도 고등학교 아닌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조금 유연하게 하시라고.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 아직까지 뭔가가 뜬구름 잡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다들 그냥 불안해만 하시거든요. 근데 중학생 정도가 되면은 어찌됐든 간 성적 나오잖아요. 뭐가 됐든 간에. 초등학교 단원평가 보고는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는 어쨌든 내신이라는 걸 쳐서 시험 성적이라는 게 나오니까 거기에 발맞춰서 거기서부터 출발점을 잡아서 중학교는 미들이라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초조함보다는 그렇게 일단은 이렇게 이제 폭을 잡고 조금씩 늘려 나가시는 거지. 그러면서 어머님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그러면 어머님이 초등학교 6년을 학교를 보내고 중학교를 입학을 시켰는데, 아, 아싸 가오리가 아니고 이 뭔데? 이런 느낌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걸 하지 말으셔야 돼요. 근데 똑같이 하고 있다. 그러면 어머님이 고등학교 가실 때도 지금과 똑같은 고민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before가 괜찮았어. 그러니까 괜찮아서 결과물까지 괜찮으면 지금에 의한 학습에 의해서 나는 보완이 된 거잖아요. 근데 아니었어. 근데 아닌 걸 똑같이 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발전된 나를 발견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아이들하고 수업할 때 분명히 선생님이 잔소리 하는 거가 매번 다른 게 아니고 같은 걸 잔소리 한다고. 그러면 그건 내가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니고 네가 바뀌어야 되는 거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빨리 와닿으면 좋은데 좀 늦게 와닿더라도 시간을 기다려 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어머님이라고 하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불안한 마음 들키지 않게 잘 헤쳐나가고, 아, 예. 이런 마인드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중학교 성적으로는 대학을 가지 않습니다, 어머님. 그게 어설프게 중학교 성적 잘 나왔다고 어깨 뽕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랬잖아요, 제가. 뭐든 뭔가를 시작할 때 너무 높은 위치보다는 오히려 엄밀히 따지면은 낮은 위치에서 시작해서 이게 한 단계씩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성취감이 더 높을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적에는 차라리 그게 더 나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머님들이 생각하실 때 너무 뭐라 해야 되노? 조바심보다는 약간의 그런, 그러니까 이렇게 솔루션을 자꾸 제시를 좀, 그게 요즘 애들이 진짜 약간 진짜 공주처럼 크고 왕자처럼 커가지고 제가 봐도 얘들이 문제 해결력이 막 특출나진 않는 것 같아요. 자기 주도 학습하면 좋은데 그렇게 안 키웠잖아. 내가 그렇게 안 키웠잖아. 자기 주도 학습은 개뿔, 시키는 거 숙제만 잘해가도 어디고 뭐 이렇게 키웠는데 갑자기 자기 주도 학습하라 하면 그건 오바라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엄마가 되어야지만 나중에 어머님이 고등학교 가서도 그래 엄마가 말하는 게 맞았네 정도만 되더라도 진로 상담을 엄마하고 같이 해결하려고 할 거라고. 친구하고 하려고 안 할 거라고. 그러니까 어머님들 많이 겪어보셨을 건데 분명히 초등학교 들어갈 때는 이미 내가 초등학교를 알고 학교를 이제 정해서 가는 거지만 중학교부터 이제 선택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내가 일단은 우리가 이제 집에서 가족회의 다 해가지고 A라는 학교로 결정을 했어. 근데 애는 이제 학교 갔다 오면 엄마 내 친구 B 간다 하더라 하면 B 쓸라 하거든. 그게 그거라고. 그러니까 내 친구가 뭐라 해도 그래 우리 엄마가 그랬으면 내가 그 정도는 가야 안 되나 요런 생각 들게만 해도 된다고. 그래서 어머님들이 선생님들한테 많이 그걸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멘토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근데 그게 분위기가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지 뭐. 옛날에는 그러니까 그런 지금 블랙 드래곤님 어머님 말씀 맞다나 불안해해도 괜찮아. 왜냐면 니도 네가 안 했어. 안 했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 불안한 거는 했는데도 불안할 수 있다고. 남들 하는 것만큼 다 시켰는데도 불안할 수 있어. 그때는 불안감보다는 약간 결과에 승복해 주시는 게 필요로 하고, 왜 시킬 만큼 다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시험 못 칠까 봐 조마조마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위권에서 내가 불안해하는 건지 하위권에서 불안해하는 건지 그 불안의 정도가 그게 과정이 그러니까 그게 다를 뿐이지 결국은 똑같이 불안해 하거든요. 전교 1등 하는 어머님도 다음에 1등 못 할까 봐 불안해 하신다고. 그러니까 얘들은 불안한 감이 없고 밑에 애들 없고 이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다 똑같은 불안감에 휩싸여서 공부라는 걸 하고 얘들도 학교 생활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 불안감이 뭔지를 먼저 체크를 해주시는 게 필요로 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했는데 불안하다. 아까는 안 했는데 그렇다 그러면 그렇게 목표를 설정하시면 되는 거고, 내가 그래도 남들 뭐 시킬 만큼은 시켜고 왔는데 혹시나 못 치면 어떨까 싶어서 불안하다. 그렇다고 하시면은 그때는 진짜 불안감보다는 얘가 이렇게 과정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결과물이 나왔는 데서는 물론 원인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하면 잘하는 대로 이유가 있고 못하면 또 거꾸로 못하는 대로 이유가 있는 거지. 그 갑자기 듣보잡은 절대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맨날 하는 소리가 기준이 딱 50점이거든요. 50점 미친 아이들은 선생님 쟤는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 맨날 성적이 잘 나와요. 이 말 꼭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걔 히스토리를 아무도 모른다고. 그 네가 봤냐고. 가가 집에 가서 코피 흘리면서 공부하는 거 봤냐고. 그리고 네 그래 뭐 놀러 가고 할 때 야 안 하고 했는 거 봤냐고. 그러니까 세상 공짜는 진짜 없거든요. 근데 7, 80점 받는 애들은 그런 소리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지도 할 만치는 했거든. 그러니까 자가 하는 게 걔들은 7, 80점 받는 애들은 그렇게 말 그대로 학교에서 처 자는데 제가 성적이 잘 나오는 거는 그래 쟤는 도대체 뭐가 나랑 다른 뭐가 있을까를 분석을 해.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생쯤 되니까 엄마 내가 걔가 그대로 하는 말이 엄마 내가 보니까 한 명 걔는 진짜 천재가 맞는 것 같아. 근데 두 번째는 진짜 걔는 진짜 내가 봐도 나는 그 정도는 못할 것 같아라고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그 정도의 공부량은 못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애들도 보는 눈이 있다고. 근데 50점 미친 애들은 항상 그 말해요. 선생님 쟤는 천재인 것 같아요. 1번. 그리고 자는 공부도 안 하고 맨날 학교에서 자거든요. 근데 성적은 잘 나와요. 2번. 그 두 멘트는 제가 이 업계에 있으면서 매번 듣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없기 때문에 뭔가를 해놨는데 불안하다고 얘기하시는 건 그 해놓은 것에 대한 무너진 성이 모래성일까봐 불안해 하시는 경우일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약간 뭐라 해야 되노? 불안한 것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노? 그때는 중간고사 치고 또 한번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된다고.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보내놓으면 초등학교 1학년 때는 혹시나 얘가 학교생활 뭐하노 싶어가지고 불안한 거고, 중학교 1학년 보내놓으면 엄마 성적이 나오는데 어떡하노 이래 불안가 싶은 거고, 고등학교 어머님들은 아, 뭐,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3월 모의고사는 중학교 거라 하는데 못 쳐도 된다. 이 생각 일단 깔고 있지만 내신 잘 쳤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들 그냥 그 학년마다 느껴오는 것들이 좀 다를 뿐이지 그런 건 다 있어요. 그러니까 1등 한다고 없고 2등 한다고 있고 이런 거 아니고 다 똑같다고. 그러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지금 중학교 1학년이면 우리한테는 아직까지 3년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리고 철들고 3년이니까 좋게 해석하면은 가성비는 훨씬 더 좋을 수 있다고. 어머님들 잘 생각해 보세요. 4살 때 피아노 치면 도레도레 치는데 한 달 걸린다고. 근데 초등학교 1학년 때 보내놓으면은 하루가 뭐고 10분 만에 도레도레 치고 오잖아요. 그러면 4살 때 보낸 엄마가 과연 바보일까요?
그걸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그 엄마가 바보는 아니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 목적과 취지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고. 그러니까 가성비만 너무 생각하시면은 솔직히 아이 키우는데 저는 오히려 그건 독이라고는 진짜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머님 독서도 걱정하시고 하시는데 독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책 한 권 읽었다고 해서 얘가 국어 성적이 확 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책은 그냥 꾸준하게 읽어줘야 되는 건데 한 권 읽었다고 해서 스톱하고 두 권 읽었다고 해서 얘가 잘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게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지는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었다고 해갖고 얘가 공부를 잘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그냥 잘하는 애가 너 뭐 했니? 라고 <laughs> 질문하니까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 책을 읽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그러면은 후회되는 게 뭐예요? 라고 질문하면 또 걔들도 다 반대로 아, 초등학교 때 엄마가 책 읽으라 했는 거 안 읽어서요. 그냥 그런 걸 얘기를 한다고. 그런 걸 우리가 수집해 봤을 적에는 아, 그래도 공부라는 걸 할 때는 수학 선행을 뭘 해야 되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니나 내나 일단 그냥 책은 다 읽고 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냥 통계치를 내는 거지 정확하게 그건 없다고. 근데 수학이라는 과목이나 과학이라는 과목 같은 경우는 진도 개념이 있다 보니까 그런 개념들이 서니까 어머님들이 더 열을 올리는 건 맞지만 그래도 어쨌든 한국 대학교에서 한국에서 입시를 하겠다고 하면은 수학을 베이스 깔지 않고서는 진짜 위험한 도박에 들어가는 건 맞긴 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님들 착각 중에 하시는 게 외고 가기 때문에 수학은 안 해도 돼요? 그 절대 아니라고. 외고 가기 때문에 수학 더 잘해야 된다고. 왜냐면 외고 다닌 애들은 영어는 다 잘할 거거든. 그러면 남들보다, 그러니까 외고 다니는 애들 수학을 못 하느냐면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했잖아요. 어머님들이 내가 이런 정글 같은 이런 속에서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남들이 필요 없다고 했는 거를 내가 주워 담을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KMO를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는 영재도 아니고 아니라서 할 필요가 없어요가 아니고 그게 이 문제에 나와요 하면 그건 아니라고. 그런 거하고는 별개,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것까지도 신경 쓰는 엄마랑 내가 학교 내신만 막 쫓아가는 엄마랑 그 결과물은 같을 수는 없다는 거지. 그 어머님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게 사고력 언제까지 다녀야 돼요? 3학년까지 다녀야 돼요? 4학년까지 다녀야 돼요? 이런 말씀 많이 여쭤보시고 하시잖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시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사고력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당장에 티가 안 나다 보니까 이게 꼭 필요한가라는 의구심을 자꾸 생기는 거지. 근데 어머님들이 교과하면서 선생님 5학년 걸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를 묻진 않으시잖아요. 그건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그 사고력까지 사고력에 대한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사람이 win이라고. 그게 win이라고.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선을 그어서 말씀드렸잖아요. 70점 나오고 60점 나와. 그러면 얘는 일품이나 블랙라벨을 풀면 안 된다고. 얘는 일품이나 블랙라벨을 풀어서 점수를 올리는 게 아니고 나오는 문제를 쉬운 문제를 안 놓쳐서 점수를 나오게 하는 게 필요한 거라고.
그러면 학교 교과서 그리고 부교재가 있는 학교들은 부교재. 근데 중학생들은 부교재가 잘 없거든요. 고등학교들은 부교재를 좀 쓰는 학교들이 많은데 중학교는 부교재를 쓰는 학교들이 잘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출판사별로 약간 문제를 그런 유형을 조금 익혀두는 게 필요한 거지. 심화 문제를 푸는 것보다. 그러면 솔루션이 하나씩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솔루션이 나온다는 거지. 근데 그 솔루션도 뭔가를 해야 솔루션이 나오는 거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솔루션 자체가 나올 수 없어요. 그냥 뜬구름만 잡으시면. 그러니까 제가 컨설팅을 한다고 얘가 뭐가 달라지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어머님들 그거 있잖아요. 다이어트, 그래. 다이어트도 365일 우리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 그런데 다이어트 7kg, 8kg 빼가지고 요요 없이 유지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유지가 더 힘들다고. 빼는 거는 그래 굶어서 빼든 단식원에 들어가든 그래 마음 독하게 먹으면 뺄 수 있다고. 그런데 빼는 게 중요한 것도 맞는데 지방 흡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빼는 건 할 수 있는데 어머님들이 간과하시면 안 되는 거는 그 빼는 것보다도 그걸 유지하는 게 더 힘들 수 있거든요. 그게 더 힘들다고. 제가 봤을 적에는 왕자의 자리를 지키는 게 더 힘들다고. 그리고 거기서 자꾸 조금씩 사람들은 욕심이라는 걸 내거든요. 근데 욕심 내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니까 욕심을 내는 거지. 그러니까 엄마는 못해도 되는데 이런 말씀 절대 하시지 말라고. 진짜 못해도 될 경우에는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진짜 밝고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다. 저 그런 어머니 한번 본 적 있거든요. 큰애를 너무 어머님이 닥달을 해가지고 얘를 큰애를 너무 닥달을 해가지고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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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진짜 얘를 연세대를 보냈어. 그래서 둘째는 그냥 얘는 그냥 예쁘고 곱게 컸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진짜 키도 크고 늘씬해갖고 제가 모델 시켜도 되겠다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러니까 어머님이 걱정하셨는 건 얘가 학교 수업을 못 따라갈까 봐. 그래서 이제 학교 수업만 따라가면 되는 거지. 얘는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래서 어머님이 그냥 부가적으로 첼로도 시키고 악기도 하나 시키고 이런 거 많이 하셨거든요. 그리고 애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부담감을 안 가지고 그러니까 머리가 좋진 않았어. 그러니까 엄마도 그걸 가늠을 하셨으니까 첫째한테 투자, 그러니까 첫째는 공부, 그러니까 엄마 나름대로 기준이 첫째는 큰아들이다 보니까 내가 공부를 시켜서 일단은 뭘 하시겠다고 생각하셨으니까 그렇게 해서 성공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둘째는 그러니까 좀 해보니까 좀 다른 거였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그걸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컨셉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성적이 막 높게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좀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얘가 고3 가니까 그 말 하더라. 우리 엄마는 왜 오빠야만큼 저한테 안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더라. <laughs> 그 내가 진짜 이기적이라고. 그러니까 오빠야가 단어 한 개 틀리면 엄마한테 막 맞고 막 이런 거 봤을 적에는 오빠야 안 됐어 이렇게 해놓고 정작 지가 이제 뭔가를 대학을 선택해야 되는 게 어머님은 전문대까지도 괜찮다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이 초라하다는 거지.
네, 그런 거 보니까 자식이란 존재가 참 <laughs> 진짜 정답이 없네. 그 지한테 좀 너무 힘든 길보다는 그냥 좀, 그러니까 딸이니까, 그때 어머님 컨셉은 딸이니까 그냥 곱고 예쁘게가 컨셉이셨는데 막상 곱고 예쁘게 키워놓으니까 또 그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진짜 답이 없네라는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긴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후회라는 걸 하는 아이들은 뭘 해도 후회를 해요. 그러니까 일어날 일은 무조건 다 일어나게 돼 있다는 거 어머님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무서워서 뭔가를 안 하지는 말아라고. 그러니까 어차피 일어날 일들은 일어나게 돼 있고 그런 결과물들에 대해서도 내가 수긍해야 되는 자세가 오게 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 어쩔 수 없는 순간이 왔을 적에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돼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나. 이제 자꾸 이렇게 성적들이 나오고 막 이렇게 하니까 겨울방학 때 이런 말이 아니고 전부 다 으쌰으쌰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자, 어머님들 컨셉 세우셔가지고 진도 빼셔야 되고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막 그래서 진도 다 빼놨어. 근데 어느 학원 A 학원 B 가갖고 레벨 테스트 보니까 아예 반 들어갈 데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 3개월이 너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무의미한 게 아니고 그래도 그 3개월이 뒷받침이 돼서 뒤에 3개월을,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3개월을 똑같은 3개월을 계속 보내주는 게 필요한데 3개월 계속 공부. 그게 제가 했잖아요. 고3들 딱 상담해보면 중학교 때 잘했는 게 아니고 초등학교 때 잘했는 걸 얘기한다고. 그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 뭐 하다못해 왜 중학교 때 제가 90점 100점 맞았는데 이것도 아니고 초등학교 단원평가 잘 맞았는 걸로 아직까지 그 과거의 시절을 못 헤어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성적이 오르겠냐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끊어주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온고지신의 자세. 그러니까 과거가 있었으면, 그러니까 블랙 드래곤님도 과거 6학년을, 그러니까 학교라는 곳을 보내보셨잖아요. 그 보내면서 어머님이 내가 시행착오 했던 걸 뭔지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시행착오들로 인해 가지고 이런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셨으면 그 시행착오만 안 하면 성공인 거죠. 뭐. 그러니까 내가 달라져야 세상이 바뀐다고. 세상이 바뀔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입시 제도가 바뀌고 뭐가 바뀌고 뭐가 바뀌어도 그 용어가 조금씩 다를 뿐이지 똑같다 했잖아요. 무전공이 어머님들 굉장히 많이 의뢰를 해주셨는데 무전공이 그냥 쉽게 생각했을 적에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냥 자율전공이었다고. 근데 이런 무전공은 없긴 했거든요. 그냥 일단 들어와. 뭐 초등학교 입학하듯이 일단 들어와. 와서 해. 이건 유형 1은 없었는 건 맞는데 유형 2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 다닐 때 왜 인문계열, 자연 이공계열 해서 그거는 지금 작년에 생긴 게 아니고 그냥 있었어요. 경대도 있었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있었고 유형 1 같은 경우가 지금 일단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결과물은 추합이 많았다고.
예, 추억 진짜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게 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 디님 말씀 맞다나 그 엄마들의, 그러니까 어릴 때는 아이들의 멘탈 관리보다는 엄마들의 멘탈 관리가 필요하고 중학교 조금 넘어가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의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공부는 이제 본인이 하면서 이제 애셔 오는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커진다고. 그게 사춘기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냥 뭐 엄마가 케어하는 대로만 이렇게 커졌는데 이게 중학교 되면서 내 생각이 조금 더 많아진 거지. 그럼 어머님들이 그 생각을 존중해 주셔야 된다고. 그 존중하라 한다고 야 힘드니까 빼야 돼요 이게 아니고 얘가 지금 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지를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시라고. 그걸 볼 수 있는 방법은 책가방 보면 된다고. 책가방 한번, 그러니까 그러면 어머님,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들 책가방에 책이 없다고. 그냥 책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책가방을 보면 그냥 내 아이니까 필통을 보더라도 그냥 그 느껴오는 게 있다고. 그 약간의 애절함? 아, 그냥 왜 한 번씩 어머님들 왜 운전하고 가다가 아침에 그렇게 싸우고 이게 왜 운전하고 가다가 아 생각나면 갑자기 눈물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안 그래 그 지덕이 어머님이 안 그래도 폭삭 싸가수다 얘기하시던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다고. 그러니까 책가방, 그러니까 내 아이가 어쨌든 메고 다니고 오고 가고 하는 게 책가방이잖아요. 그게 책가방 열어갖고 책가방 검사하라는 뜻이 아니고 그냥 책가방을 한번 열어볼 수 있는 엄마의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고. 이게 한번 열어보면은 필통 안에 이상한 것부터 시작해서 막 한 보따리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책을 꾸역꾸역 갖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요즘에는 그 고교 학점제가 되면서 학교에, 그러니까 원래도 그랬지만 지금 더더구나 이동 수업을 하니까 그게 솔직히 저도 책가방에 책은 못 봤어요. 그러니까 책을 1년 동안 있어도 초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책가방에 책을 못 보긴 했거든요. 이게 맞나 생각을 항상 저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맞나 생각을 해. 그러니까 중학교 가서도 책을 안 갖고 다니니까 그 책까지 선생님이 해주잖아. 그 책까지도 학원 보내면 선생님들이 그 책에 나오는 책 문제를 선생님들이 다들 피드백을 해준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학원을 안 다니겠노? <laughs> 까놓고 얘기해서 그냥 시스템이 그렇게 된, 그 저희 때는 꾸역꾸역 책가방 안에 5만 책 다 넣어가 다녔는데 어깨 빠지라고. 키 안 큰다고 요즘에 사물함에 다 넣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적에 좀 그런 것 같아요.